여러분 정말 <laughs> 죄송해요. 영상이 중간에 뭐 처음에 뭘, 뭘 말했는지 까먹어가지고 보려다가 영상이 꺼졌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꼬끄티비의 꼬끄예요. 오늘은 제가 해볼 것은 방금 전에 했던 그 아까 전에 했던 그거 이어서 하는 거예요. <laughs> 아니, 이거 뭐야? 너무 웃긴데요? 아니, 이럴 줄은 몰랐어요. 이걸 동영상으로 했는데 이렇게 빨간색을 누르니까 당연히 이게 영상이 안 끊기는 줄 알았죠. 바본가 봐. 아하, 내 동영상. 뭐 다시 찍으면 되죠. 그래도 올렸으니까 뭐. 여러분들 정말 고맙습니다. 구독 눌러주세요. 최고! 아, 아까 전에 올린 거 그 머리 아프다는 그거 조회수 오 회로 늘었어요. 벌써. 나니? <laughs> 삐. 쿠키람들, 쿠키람들이란다. 이렇게 붙여주고요. 어, 아직도 머리가 아프네요. 응원 좀 해주세요, 여러분. 아, 맞다. 댓글 못 달죠? 죄송해요. 제가 아직 아동이라 댓글에 달아봤자 어떻게 하는 건지 몰라가지고 댓글이 중단되었거든요. 그래서 댓글을 못 달아요. 실시간으로 보시는 분 있으신가요? 실시간이 없나? 아, 라이브 방송을 제가 하나요? 안 한가? 몰라요. 그쵸, 그쵸. 음. 친구, 어, 제가 유튜브로 어떻게 하게 됐냐면은, 제 이 학년 때 친구 중에 가지고, 친구 중에 뒤로 넘어갑니다. 친구 중에 어떤 애가 있는데 걔가 음, 수영하는 영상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애들이 막 너 수영 잘한다고 해가지고 영상 유튜브를 한다니까 뭔가 조금 그래가지고 저도 그때부터 유튜브 꿈이 생겼거든요.
근데 이름은 꼬끄가 맛있잖아요. 그 마카롱이어서. 그거의 이름을 따서 했는데 원래 제 이, 진짜 이름을 말해줘도 되나요? 성은 안 말할게요. 주아거든요. 진짜 이름이 주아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쭈앙티비라고 하려고 했는데 쭈앙티비라고 한 사람이 많더라고요. 왜냐면은 주아, 쭈앙의 의미는 주아를 귀엽게 한 말이니까. 그래가지고 이름을 꼬끄라고 음, 했어요. 왜냐면 제가 근데 이름을 일 분 만에 결정했다요. 왜냐면 제가 그때 마카롱이 먹고 싶었어요. 그래서 마카롱이 지금도 먹고 싶습니다. 여러분 지금 거의 여름 다 됐는데 너무 더워요. 아니 근데 그것도 그렇지만 샤인머스켓 먹고 싶단 말이에요. 근데 샤인머스켓이 저희 오빠가 가을에 나온대요. 맞나요? 맞으신 분은 어떻게 하지? 어, 어, 제 친구이면 문자 주고요. 제 친구 아닌 사람은 나중에 댓글 달 수 있으면은 그때 달아주세요. 하, 그놈의 다이어리. 다이어리는 너무 재밌는 것 같기도 한데 준비물이 저는 조금 허접해요. 막 다른 틱톡 같은데 그 유튜브에 있는 그 짧은 영상들 있잖아요. 거기에서는 막 다이어리 예쁘게 하는 어, 음, 사람들도 많고 뭐 그림 예쁘게 그리는 사람들도 많고. 근데 저는 그림도 그렇게 잘 그리지도 않고 그렇게 못 그리지도 않거든요. 근데 또 어떻게 보면은 제 꿈이 만화 작가도 있어요. 웹툰 작가인가 만화 작가인가 아무튼 그게 있거든요, 꿈에. 에이, 그 장래희망에. 근데 그거는 연습을 해봐야죠 뭐. 하, 여러분 혹시 마니랜드 아시나요? 마니랜드라고 유튜버가 있는데 저는 그거 너무 좋아해요. 너무 재밌어요. 레진아트 하는 거. 여러분 레진아트 하는 거를 어떤 비율로 생각하나요? 저는 재밌는 비율로 생각하거든요. 이게 맞는 말인가? 아무튼 모르겠고요. 저는 너무 다꾸를 못하는 것 같아요. 다꾸 잘하시는 분 어떻게 하는지 제 친구면 문자 주세요. 아니면 다 나중에 댓글 달, 달게 해주던가요.
음, 저는 다꾸에 진짜 그, 그, 그게 없어요. 준비물이. 진짜 준비물이 아니라 이거는 싸구려라고 해야 되나? 싸구려까지는 아니고 진짜 준비물이 아니라 그냥 스티커 뭐 이런 기본 준비물이니까 뭔가 조금 질투나기도 하고, 에? 갑자기 질투를? 뭔가 좀 속상해도 하고, 갑자기 속상하다고 그렇기도 하고 그렇기도 하고 그래요. 그렇기도 하고 그렇기도 하고 그렇기도 하다는 게 무슨 말이야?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근데 지금 머리가 한 삼십칠 도로 조금 내려왔거든요. 그럼 정상이잖아요. 아까 전에 삼십팔 도 막 이랬는데 조금 괜찮아진 거거든요. 어, 이거 안 되겠네. 이거 하나만 쓰면 완성입니다. 쿠키랑 버려버려. 여러분은 흑역사나 뭐 이런 거 있으세요? 저는 있는데 나중에 공개해줄게요. 지금은 너무 부끄럽잖아요. 삼 학년인데 나이는 공개할게요. 삼 학년인데 아니 무슨 고백을 <laughs> 하냐고요. 고백 저 진짜 한 번 받은 적 있고 한 번 차였어요. 제가 남친이랑 십 일? 그 정도 사귀다가 헤어졌다가 다시 사, 다시 오 일 사귀었다가 다시 헤어졌거든요. 에, 오 일이 아니라 사 일이구나. 사 일 헤어졌다가 다, 사십, 사 일 사귀다가 헤어졌거든요. 근데 또 사귀고 싶은 거예요. 아니 걔가 너무 똘망똘망했고 너무 귀엽고, 아니 그리고 성격이 됐다가 어떤 때는 나쁜 놈처럼 보이고 어떨 때는 예쁜, 아니, 예쁜 놈이 아닌 착한 놈처럼 보여가지고, 아니 너무 미쳐내 알겠습니다. 너무 못 들은 걸로 해주세요. 제가 가끔은 놈놈놈까지는 하거든요. 이씨까지는 하거든요. 근데 시오피언 뭐 그런 거는 쓴 적이 없어가지고 어색하네요. 이런 상황이 어색하다고. 나니. <laughs> 마지막 유니콘! 이거는 제 맨 앞 제 다이어리에 붙여주겠습니다. 와, 진짜 많이도 붙였다. 짜잔.
여러분, 러브 아이브 노래 아세요? 저 그 노래 되게 좋아하는데 노래 불러봐도 되나요? 어, 귀 안 썩으셔서요? 그 정도까지는 아니긴 한데 제 전 남친이 음치냐고 막 놀려가지고 저 원래는 음치 아니거든요. 저 진짜 노래 잘 부르거든요. 근데 학교에서는 부끄럼 많아서 못하겠어요. 아니, 제가 무대 같은 데 서잖아요? 그러면은 못하겠다고 엄마한테 와서 울어요. 저 진짜 그래요. 그래가지고 공연 한 적 없고 그런 적이 있죠. 그거 완전 추억이었어요. 제 흑역사? 근데 다른 분들은 엄청 귀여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다행이긴 한데 뭐 잼민이가 만약에 있었다면은 잼민이 나 푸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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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했을지도. 그쵸 그쵸. <laughs> 아, 너무 힘들다. 여러분 조금 이따가 영상 올릴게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안녕.